두 번째 영상입니다. 아까 조직문화에서 조금 못 다룬 게 있습니다. 그 강의 자료에 보시면은 이제 조직의 자긍심을 주입하는 그런 행위들이 있죠. OT, 오리엔테이션. 그 다음에 LT는 리더십 트레이닝이라고 합니다. 집행부 또는 간부들끼리 가는 LT가 있어요. 자, MT는 멤버십 트레이닝인데 이게 우리 뭐 대학교에서 MT 간다라고 하면 이제 멤버십 트레이닝을 얘기하는 거고, 기업에서도 MT를 가기는 갑니다. 뭐 야유회를 간다고 얘기해도 되고, 뭐 때로는 뭐 어떤 특정한 장소를 다 빌려서 뭐 이용하게끔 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죠. 자, 뭐 영웅, 모범, 귀감이 될 만한 사례 인물을 전달하는 것. 야, 너희 선배는 이랬었어. 뭐 옛날에 누구 이랬었어. 이런 것들이 바로 조직 문화를 이끌어가는 큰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책의 마지막 그 부분이 439쪽의 조직 변화와 개발인데, 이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합해서 이제 좀 포괄적으로 결론을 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배운 내용은 제가 여기서 다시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뭐 조직 변화의 개념. 자, 그리고 440쪽, 441쪽에 특징과 유형. 자, 그리고 442쪽에 이제 조직 변화 이론의 전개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이제 테일러의 그 과학적 관리론부터 지금까지 조직 문화 연구까지 전부 다 합한 게 이 내용들이요. 그래서 앞에서 배운 내용들은 언급하지 않고 결국에 여러 가지 방법은 있지만 결국 혼합 적용한다라는 얘기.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접근법이 있는데요. 다른 거를 다 건너뛰고 449쪽으로 가셔가지고 넷째라는 부분이 있어요. 대안의 실질적 집행, 자, 시행, 실행은 필수적이다. 변화의 집행은 제일 어렵다. 자, 아무리 내가 변해야 된다, 변해야 된다, 바꿔야 된다 알아도 안 하면 꽝이에요. 실질적인 변화와 실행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이 조직 변화와 개발에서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450쪽에 상향적 전략과 하향적 전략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공직자가 되실 분들이라고 하면은 하향적 전략, 위에서 아래로 바꿔라 하고 하는 그런 하향적 전략을 굉장히 많이 겪으실 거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소규모 집단이라든가 좀 이렇게 알아서 해보라고 이제 위임을 해주는 경우는 상향적 전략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모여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뭘 바꿀까? 이렇게 바꿀까? 저렇게 바꿀까? 이게 바로 상향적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변화를 하려고 하면 반드시 저항하는 세력들이 있죠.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 451쪽에 양괄호 1, 그 반괄호 1번을 보면은 기득권에 대한 침해.
만약에 조직이 바뀌면 나의 지위, 나의 위치, 나의 급여 다 바뀌지 않을까? 기득권에 대한 침해, 막연한 어떤, 그리고 이유가 진짜 있는 그 불안감이 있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그리고 이제 제가 아마 강의 자료 이렇게 써놨을 거예요. 관성 유지. 난 지금도 괜찮은데 왜 굳이 또 바꾸려는 거야? 관성. 내가 옛날부터 해왔던 관성을 유지하려는 심리가 사람은 누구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52쪽에 그 강제적 전략부터 얘기인데, 자, 이렇게 변화에 저항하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자, 1번 강제적 전략. 자, 뭐 벌금, 과태료, 징계. 이게 이 공무원은 이게 굉장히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 하라는 대로 안 해? 너 그러면은 지금부터 징계 절차에, 이렇게 되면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453쪽에 위에서 두 번째 줄, 규범적 사회적 전략. 자, 이거는 이제 도덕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당위적 차원에서, 야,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설득하는 작업들이죠. 자, 그 다음에 3번인데 공리적 기술적 전략이죠. 자, 이거는 자, 바꾸는 사람에게는 보상, 안 바꾸는 사람에게는 벌, 뭐 이런 식으로 저항을 극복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조직을 개발하고 바꾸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460쪽에 감수성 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자, 좀 이거 읽어드릴게요. 자, 아래에서 여섯 번째 줄. 감수성 훈련을, 자, 훈련 참가자, 자, 조직 구성원들이 훈련에 참가를 하는데 그들의 태도와 나의 태도와 옆 사람들의 태도를 자, 성찰하고 나의 행동, 보통 나의 말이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검토하도록 하는 것이다. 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직장에 저 상사와 부하 직원이 있으면은 이 역할을 어떤 상황을 주고, 자, 상사가 부하 직원이 돼보도록 하고 부하 직원이 상사가 돼보도록 하는 그런 역할들이 감수성 훈련의 대표적인 사례죠. 자, 집단 훈련이고 상대방이 나를 알 수 있게 하고 나를 상대방에게 알릴 수 있게끔 하는 훈련들이 감수성 훈련인데, 자, 이게 훈련 조건을 만들기가 조금 까다롭고 굉장히 훈련을 시키는 사람이 능숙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뭐 아까는 이렇게 하라는데 왜 지금은 이렇게 하라고 말씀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지시를 하게 되면은 이게 효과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감수성 훈련은 시간을 좀 두고 어떤 특정한 장소에 갇혀가지고 좀 훈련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461쪽에 행동수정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앞서 배웠던 코칭. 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변화를 유도하는 코칭. 자, 컨설팅. 자, 현재 문제는 이렇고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고치세요. 컨설팅. 자, 카운슬링. 자, 내담자.
뭐 본인의 답답한 걸 얘기를 하면은 요거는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 행동이 바뀌셨어요. 이런 것들. 자, 행동 수정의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조직의 어떤 변화 방법들이 있는데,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얘기는 이거예요. 469쪽의 맨 마지막 문단. 최고 관리층이 확고하게 지지를 해줘야만 개발도 가능하고 변화도 가능합니다. 자, 사장님 또는 자, 뭐 높으신 분들, 뭐 시장님, 저희가 이렇게 아이디어를 자, 지금 모았는데 하면 안 될까요? 안 돼. 하지 마. 그거 왜 해? 시간 낭비, 돈 낭비, 그걸 왜 하는 거야? 차라리 그냥 내가 하라는 것만 해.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조직 변화 개발은 도루묵이에요. 말짱 도루묵이에요. 제가 볼 때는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런 경우들이 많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최고 관리층이 되시는 분들이 이 조직 행태론에 나오는 이론이나 이런 어떤 그 사례를 다 알고 있을 거란 가정을 하시더라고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아요. 감수성 훈련? 이런 단어 잘 모르겠는데? 코칭? 야, 코칭 뭐 컨설팅하고 카운슬링 이게 똑같은 거 아니야? 대표적인 거. 자, 그 다음에 아까 앞 시간에 앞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 조직 문화? 글쎄, 조직 문화 뭐 이게 뭐 이걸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모르는 최고 관리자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야, 상향식 방법과 하향식 방법? 조직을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 접근법이 있는데 그게 뭐 얼마나 달라? 라고 만약에 얘기를 한다 그러면 최소한 이 수업을 저에게 들었던 분들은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으면 참 좋겠죠. 상향식 방법은 예를 들어 이런 거고 하향식 방법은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근데 반드시 최고 관리층이 이 조직 행태론에 나오는 이야기를 다 안다고 가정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최고 관리층이 이걸 다 알고 저보다 훨씬 많은 걸 다 안다 그러면 책에 최고 관리층의 확고한 지지가 필요하다는 이런 내용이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실제로는 굉장히 우리가 배우는 이 내용들이 고급스러운 내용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그 조직 문화, 오늘 배웠던 조직 문화와 조직 변화와 개발은 가장 늦게 바뀌는 거고 바꾸기도 좀 어려운 것들이 훨씬 많아요. 제가 지금 책에서 설명을 이렇게 하니까 그렇지 실제로는 바꾸기 어려운 것들이 굉장히 많고 바꾸려다가 저항에 부딪히는 경우도 많고 뭐 아예 이런 걸 모르고 그냥 사는 경우도 많고 이렇게 좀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야기를 여러분이 들으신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아주 이해하시기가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와 이번 주까지는 내용을 일부러 간단한 것만 제가 했어요. 자, 이제 그런데 이제 다음 주부터 그 까다로운 내용들이 좀 나오죠. 뭐 의사소통, 갈등, 협상, 자, 그 다음에 권력과 조직정치, 리더십. 요거까지 딱 세 번 정도로 나누어서 하면은, 자, 요 네 가지의 그 네 개의 장을 세 번 정도로 나누어서 딱 수업을 하면은 이번 학기는 완전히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추가적으로 촬영을 해달라는 영상들이 또 있어요. 또 생겨서 제가 그거를 일부러 좀 많이 찍을 때도 있고 적게 찍을 때도 있으니까 잘 고려하셔가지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